아, 저 병신 저거. 잡지? 그렇지, 더블 킬 12득. 좋았죠, 여러분들? 이 판단 어땠습니까? 지렸죠, 설계? 이거지, 이거지. 아, 판단 요번에 지렸어. 잘했어, 광우야. 그렇게 하면 돼. 더블 킬. 얻어 걸리다니, 임마, 씨벌. 내가 딱 계산하고, 아, 포탑에서 요 정도면은, 요렇게 저렇게 잡고, 절대 손해는 안 보겠다. 그래서 딱 들어가자마자 Q 쓰고 궁 써야지. 하고 딱, Q는 징크스한테 원딜 노리는 거야, 여러분들. 한타시 이제 가장 기본이죠. 딜러를 물어놔야죠, 딜러를.